국세청이 관광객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납세자에 대해 법인세를 비롯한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납부기한을 최대 구 개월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미 고지된 국세는 최대 구 개월까지 징수를 유예할 예정인데요. 관광업계 납세자에 대한 세정 지원 안내 지금 시작합니다.
사드 배치 갈등으로 중국의 반한 감정이 확산되면서 중국인 관광객 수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부터는 중국 내 한국 관광상품 판매 중단 조치가 이뤄지면서 국내 관광산업의 피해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평소라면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로 발 디딜 틈조차 없었던 서울 남산공원이 한산합니다.
어, 성수기니까, 버스 성수기니까 좀 어, 손님들이 그런 데를 있는데 그, 그래도 뭐 예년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그 중국 관광객들이 안 들어오고 어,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아예 체감은 몸으로 느낄 정도니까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진 것 같아요. 심하게 하면은 뭐 절반 이상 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처럼 관광객 감소로 인한 피해는 곳곳에서 체감되고 있는데요.
뭐 전 같은 경우는 뭐 케이블카 타러 오는 손님들도 많고요. 앞에 손님 진짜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손님이 거의 뭐 안 보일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차이가 많은 거예요.
경복궁을 비롯해 명동에도 중국인 관광객의 모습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지난 삼월 이십이일 발표한 최근 관광시장 동향자료에 따르면 삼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 중국인 관광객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면세점의 경우 본격적으로 한국 관광이 중단된 지난 삼월 십오일부터 매출이 급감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줄었고, 여행업계의 경우에도 삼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 중국인 관광객 약 십삼만 구천 명이 방한을 취소해 약 칠십억 원의 매출이 감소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호텔업계 역시 중국인 투숙객이 이십일만 명가량 감소하면서 약 칠십오억 원의 매출 감소가 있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인 관광객 감소로 인한 관광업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지난 삼월 이십이일 정부가 관광시장 활성화안을 발표한 가운데 국세청에서도 관광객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납세자에 대해 세정 지원을 실시하기로 했는데요. 세정 지원 대상은 여행 숙박업, 사후 면세점 등의 유통업, 전세버스 운송업 등 관광 관련 업종에서 사업상 중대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는 납세자입니다.
먼저 세정지원 대상 납세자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비롯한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납부기한을 최대 구 개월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미 고지된 국세는 최대 구 개월까지 징수를 유예할 예정인데요. 현재 체납액이 있는 경우에는 압류된 부동산 등에 대한 매각 등 체납 처분의 집행을 최장 일 년까지 유예하고 국세 환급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최대한 기일을 앞당겨 지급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세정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관할 세무서에서 우편, 팩스, 방문에 의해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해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접속한 뒤 신청 제출 코너에서 일반 세무서류 신청을 클릭하고 민원명 찾기에서 납부기한 연장 또는 징수유예를 선택한 다음 인터넷 신청을 선택해 신청서를 작성하면 세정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등 영세사업자가 신청하면 일억 원까지 납세담보를 면제하는 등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경영상 어려움을 겪는 납세자에 대해 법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세정 지원을 실시할 계획인데요. 모쪼록 사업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납세자의 경영난 해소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